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 보험료 납부 방식에 변화가 생깁니다. 자동차 보험과 비슷하게 바뀌는 것 같은데요. 병원을 좀 과도하게 이용하면 갈 때마다 내는 본인 부담금을 더 높게 하고, 반대로 적게 가면 납부한 보험료 일부는 건강관리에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로 되돌려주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업체들이 연초부터 선박 수주전에서 굵직한 사업들을 따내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주문이 늘어날 걸로 예상되는 친환경 선박 암모니아 운반선 물량을 최근에 싹쓸이하고 있다는데 이 내용 자세하게 좀 들어보겠습니다. 2월 5일 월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월요일은 하창완 헤르메스스탁 본부장 그리고 언더스탠딩 안승찬 기자 이렇게 두 분과 함께 오붓하게 경제뉴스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나라 건강보험 체계가 약간 바뀌는 것 같은데 일단 소개를 좀 해주시지요.
예. 그러니까 국민건강보험 종합계획이라고 해서 이제 앞으로 5년 동안 건강보험을 이렇게 바꾸겠다. 뭐 이런 청사진을 어제 제시했던데 가장 큰 변화는 일단 수가 제도의 변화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의료 수가는 행위별 수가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의사가 환자를 진찰하면 얼마 주고 약 처방하면 얼마 주고 주사 놔주면 얼마 주고 이런 식으로 무슨 행동을 할 때마다 이제 정해진 수가를 지급하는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신중하게 처방하든 대충대충 처방하든 가격이 같다.
그렇습니다. 행위별로 <laughs> 그러니까 의사 입장에서는 예, 환자가 오면 빨리빨리 진찰하고 다음 환자로 넘어가는 게 수가를 받는데 훨씬 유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쉽게 이해하자면, 예.
그러니까 느긋하게 뭐 환자 받고 아이고 오셨습니까? <laughs> 뭐 이런 얘기 해주느라고 10명 받을 거 7명만 환자를 받았다. 그럼 본인이 받는 의료 수가는 30% 줄어드니까요.
예.
그리고 구조적으로 좀 빨리빨리 진찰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택시 요금 매길 때 주행 거리로만 매기면 막혔을 때 못 가고 있으면 이건 아무것도 카운트가 안 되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막 택시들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하고 비슷하겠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지역 의료 시장에서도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는 구조예요.
예.
왜냐하면 지역은 뭐 기본적으로 인구도 적고 환자도 적으니까 이런 곳에 병원을 내면 환자를 많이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 대신 신중하게 볼 수는 있겠죠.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가를 많이 받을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산부인과나 요즘 얘기가 많이 되는 소아과 이런 것도 비슷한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산부인과 소아과 진료는 뭐 사실은 도수 치료 같은 비급여 치료가 없고 대부분 건강보험에서 커버 가능한 급여 치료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건강보험에서 받는 수가가 병원 수입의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요즘 뭐 저출생 때문에 환자 수는 계속 줄어들고 있고 또 왜 그런 것도 있죠.
예. 음.
아이들은 주사 한 번 놓으려고 해도 막 울고 <laughs> 그러니까 어른들보다 시간도 훨씬 많이 걸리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구조에서는 소아과 같은 병원이 수가를 많이 받는 데는 좀 불리한 구조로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죠.
음. 예.
그러니까 외과 수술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수술할 때 얼마 이런 식으로 행위별 수가가 돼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나이 많고 굉장히 고령자를 상대로 한 까다로운 수술하고 뭐 그런 걸 하나, 좀 쉬운 수술 하나 똑같은 수가가 책정이 되니까 어렵고 중환자에 대한 수술은 피하고 좀 편한 수술을 자꾸 선호하는 이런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예. 음.
그래서 이번에 복지부에서 내놓은 대책 중에 하나는 뭐 중증 환자라든가 응급 환자, 소아과 뭐 이런 쪽에 대해서는 수가의 가중치를 좀 더 높게 부여하는 쪽으로 계산식을 바꿔보자.
음. 예.
그래서 필수 의료 쪽은 한 번 진찰을 해도 좀 더 수가를 주는 식으로 정산 단가를 좀 달리해보자. 뭐 이런 내용인데 기본적으로 뭐 이 방식이 맞긴 한데 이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쪽에 가중치를 부여해서 수가를 결정하면 이게 상대평가라서 다른 쪽 가중치가 줄어들거든요.
음.
그러면 누군가의 의료행위의 수가를 낮춰야 되는데 왜 치과는 그러면 안 중요하냐 <laughs> 이렇게 불만 제기할 수 있거든요.
음. 안 중요한 의료행위가 어디냐. <laughs> 음.
그래서 상대적인 가중치를 부여하는 방식으로는 서로 일종의 제로섬 게임만 되는 방식이어서 파격적인 가중치를 부여하기가 굉장히 힘든 구조예요.
예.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뭐 찔끔 조정하고 마는 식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조금 이번에 복지부가 내놓은 대책 중에 좀 눈에 띄는 게 공공정책 수가라는 제도입니다.
음. 음.
이게 뭐냐면 기존의 행위별 수가제는 그대로 놔두고 뭐 응급실이라든가 지역병원, 뭐 고위험 분만, 뭐 중증 소아수술 이런 공공의료 목적이 있는 의료행위에 대해서는 가중치 주는 거 외에도 별도로 아예 보너스를 좀 주자.
예. 예. 돈으로.
예, 그래서 행위당 50만 원 이런 식으로 정액 보너스를 주는 식으로 제도를 도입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봉이 낮은 직원한테 좀 인상률을 높게 해주더라도 실제로 올라가는 금액은 기본급이 낮으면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음. 음.
이럴 때는 이제 비율로 곱하는 인상률 말고 아예 일정액을 연말에 보너스 이렇게 딱 주면 추가적인 보완이 되지 않겠느냐.
예, 예. 음.
뭐 이거하고 비슷한 취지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행위별 수가제라고 하는 게 정말 빨리빨리 진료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만들다 보니 우리나라는 병원비가 굉장히 싸.
예.
미국은 병원도 못 간대 아파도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 퀄리티로 보면 <laughs> 야 이게 서로 같은 건가?
네.
<laughs> 라고 생각될 만큼 전혀 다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장점도 되고 단점도 됐었던 건데.
그래서 이번에 아예 이제 이 행위별 수가 제도를 좀 근본적으로 보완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와서 정부가 이번에 밝힌 게 대안 지불제도 모델을 좀 부분적으로 도입하겠다 이런 제도도 밝혔는데 이게 뭐냐면 뭐 말씀드린 대로 아무리 가중치 더 주고 뭐 보너스 더 주고 하더라도 이거는 기본적으로 행위 기반 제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한 명 환자한테 아무리 친절하고 뭐 이렇게 섬세하게 의료 행위를 하더라도 이게 보상으로 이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어쨌든 환자를 더 많이 받아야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구조에서 벗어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수가를 지급하는 일정 예산을 아예 떼서 이 돈은 행위별 수가제를 적용하지 말고 예를 들어서 병원 단위로 의료 성과의 질을 평가해서 좀 수가를 지급하는 제도를 별도로 도입하면 어떠냐 이런 취지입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병원이 A등급 평가를 받았다.
음.
그러면 그 병원의 수가를 얼마 더 주고 뭐 B등급이면 얼마 더 주고 이런 식으로 의료의 질을 평가해서 별도의 수가를 지급하는 체계를 만들겠다는 건데 이건 마치 대학 들어갈 때 이제 수능 점수만 보지 말고 학생부 <laughs> 종합평가도 같이 보자 뭐 이런 거하고 비슷한데 다만 어떤 식으로 질을 평가할 건지에 대해서는 아직 분명하게 나오진 않아서 이건 조금 더 구체적인 사례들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야. 이게 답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이게. 이게 어디 뭐 마트 가서 친절한 정도에 따라서 가격을 달리 주는 거면, 근데 그런 거면 그건 차라리 소비자들한테 연간 뭐 몇만 원의 바우처를 드릴 테니 지나갈 때마다 마트에서 친절한 경우에는 본인이 알아서 그 바우처에 얼마를 주세요.
설문조사하는 걸 수도 없고. 예.
어차피 남는다고 돈으로 드리는 거 아니니까 하면 이제 그건 소비자가 완전히 평가할 수 있는 건데, 의료 서비스라고 하는 건 이건 친절하게 잘해준 거, 물론 친절의 여부와 <laughs> 무관하게 약간 무뚝뚝해도 그 환자에게 잘해주는 결과가 되는 치료가 있을 수 있고, 친절하기는 되게 친절한데 <laughs> 결국은 적절하지 않은 치료일 경우도 있어서, 그래서 그걸 결국은 환자가 모르는 건데 환자가 모르는 걸 제3자인 누가 어떻게 알겠느냐 하는 그 문제 때문에 그게 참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만, 아무튼 참 여기서 소음이 많이 발생하고 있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병원 자주 안 가는, 덜 가는 분들한테 인센티브 준다. 사고 안 내면 보험료 떨어지는 자동차 보험하고 이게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것도 조금 눈에 띄던데 뭐 건강 바우처 제도라는 걸 도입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예를 들어서 내가 건강 관리를 진짜 열심히 해서 병원 잘 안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 사람들은 건강보험료만 내고 혜택 받는 건 너무 없는 건 아니냐 뭐 이런 지적을 반영해서 이 사람들한테는 자기가 낸 건강보험료의 10%를 바우처 형태로 돌려주는 사업을 해보겠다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최대 12만 원까지 바우처를 주고 그럼 이 바우처를 받은 사람은 뭐 병원에 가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평소에 이제 약국에서 이런저런 필요한 약들을 사는데 쓸 수 있는 바우처를 지급하겠다는 건데
음. 영양제 살 때도 쓸 수 있고 등등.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알겠어요. 예.
네. 뭐 그럼 얼마나 병원을 안 가야 이런 걸 받을 수 있는 거냐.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왔을 텐데 이게 아직 구체적으로 정해지진 않았어요. 근데 어제 복지부가 예를 들어서 설명한 거는 분기당 1회 미만 정도 병원 가는 사람은 진짜 안 가는 사람 아니냐.
예.
이렇게 설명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1년에 병원 한두 번, 뭐 많아야 세 번 요런 사람들이 일단은 대상이 될 것 같은데 복지부 생각은 일단 뭐 아무래도 청년층이 젊고 병원 잘 안 가니까 20, 30대 청년층부터 시범 도입을 먼저 해보고 차차 연령층을 확대하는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구체적인 조건은 아마 이제 복지부에서 추가로 발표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50대인데 병원 잘 안 가는 사람한테는 왜 안 준다는 거죠, 그럼? 오히려 그분한테 더 <laughs> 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20, 30대 청년들이야. 저도 20, 30대는 몇 년간 병원 안 가고 그랬어요.
저도 진짜 안 가는데.
<laughs> 왜 그러지?
<laughs> 예. 뭐 요런 것도 있고 반대로 지금 병원을 너무 자주 이용하면 또 페널티 도입하는 제도도 도입이 되거든요.
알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간 외래 진료 횟수가 365회를 넘는다든가.
예.
야, 이런 극단적인 경우는 뭐 진료비의 90%를 본인이 부담해라 이런 식으로 바꾼다는 건데 그래서 뭐 내가 몇 번 간지도 내가 어떻게 하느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외래 진료 횟수가 180회가 넘어가면 뭐 나라에서 경고 메시지도 <laughs> 보내는 식으로 관리하겠다.
예.
뭐 이번에 이런 내용도 들어 있습니다.
네. 아주, 아주 극소수지만 그냥 아침에 병원으로 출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네.
하루에 두 번씩 뭐 그런 분들이 있답니다.
<laughs> 이 뭐 이러나 저러나 그러나 건강보험 지출은 늘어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뭐,
대체적으로 지금 다 예산이 더 드는 거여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또 지역 가입자들한테 자동차는 보험료 안 붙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연간 한 1조 원씩도 깎아준 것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예상으로는 2년 이후부터는 건강보험이 확실히 적자로 돌아서고 적자폭은 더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래서 뭔가 지금 건강보험을 확충하는 방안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제 복지부도 슬쩍 지금 건강보험료가 한 7.09% 수입의 그 정도로 지금 내고 있는데 이거 조금 올리는 방안에 대해서 사회적 논의를 시작하겠다 이렇게 슬쩍 밝혔기 때문에 아마도 비용이 많이 지출되면 건강보험료도 좀 인상하는 쪽으로 논의가 시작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음, 음, 음. 예전에 우리나라에는 청년들은 많고 노인들은 별로 없었던 매우 젊은 나라인 때가 있었잖아요.
예,
그때는 건강보험료도 그렇고 국민연금도 그렇고 그냥 청년들이 내서 노인들한테 아주 후하게 줘도 아무 문제 없었던 거라서 그런 건데 건강보험 이 문제가 국민연금하고 똑같은 구조라서 노인들은 앞으로 늘어나고 건보료 낼 청년들은 줄어드는 상황이니 이제 조금씩 깎고 없애고 이제 이러는 건데 국민연금도 그렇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안 되면 좋은데 왜 하필 꼭 제가 좀 병원 좀 다니고 이제 제가 좀 연금 좀 받을 때가 다가오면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한꺼번에 많이 태어난 베이비붐 세대의 숙명이기도 하죠, 그죠?
예.
저 학교 다닐 때는 오전반, 오후반 이런 거 하다가 졸업하고 나니까 학교도 좋아지고 <laughs> 자, 하창완 본부장님, 우리나라 조선업계가 요즘 뭐 수주를 아주 잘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네, 맞습니다. 연초부터 조선업계에서는 이제 암모니아선에 대한 수주 랠리가 이어지고 있어서 굉장히 좀 기분 좋은 기간을 좀 보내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한화오션 같은 경우가 초대형 암모니아선을 두 척을 수주를 했고요. 최근 두 달 동안에는 약 7척을 수주를 했습니다. HD 한국조선해양도 한 3척 정도를 추가적으로 수주를 했는데요. 아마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딱 드는 생각이 보통 LNG선이 수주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선박에 대한 이런 구조가 암모니아선으로 좀 이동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암모니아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암모니아를 자체로 연료로 사용을 하는 선박인데 암모니아가 연소를 할 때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고 이제 무탄소 연료로 나오기 때문에 친환경 선박으로 좀 인정을 받고 있는 선박입니다.
연료가 암모니아인 거예요?
네.
아니면 암모니아를 싣고 다닌다는 뜻이에요?
연료가 암모니아입니다.
연료가 암모니아?
네.
예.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100%로 암모니아 연료를 사용하는 것은 아직은 아닌데 이게 이제 25년이 넘어가면 이 부분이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왜 암모니아 선으로 좀 넘어가냐고 하냐면 결국에는 이제 국제 해사기구라고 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 선박에 대한 환경 규제를 하는 그런 기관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탄소 배출을 많이 하게 되면 선박을 운행을 좀 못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대체적으로 대체선으로 암모니아 선이 조금 상용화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음. 친환경 배를 앞으로 몰고 다녀야 되니까, 그래서 암모니아선이 괜찮은 것 같다고 해서 이걸 자꾸 주문하는 모양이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탄소 배출, 무탄소를 결국에는 배출을 하는 선박이어서 이 시대가 좀 열릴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영국의 대표적인 조선 해운 시황 분석 기관이죠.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친환경 선박 발주는 매년 150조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31년까지는 총 1,500조 규모로 확대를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 요게 이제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환경 규제가 2050년까지 100% 무탄소로 갈 거라서 그 시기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선박 전체 규모의 약 80%가 무탄소 선박으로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러면 그 안에서 암모니아선이 차지하는 규모도 상당히 좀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상당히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예. 계속 좀 전해주시죠.
네, 그래서 산업의 성장을 봤을 때 지금 22년, 23년도까지는 상당히 좀 수주량이 많이 늘어났는데 올해부터는 좀 조선업에 대한 전체적인 공급 규모는 좀 일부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업이 좀 기대가 되는 이유는 앞서 설명을 드렸던 뭐 암모니아선 같은 이런 친환경 선박이 기존 선박 대비했을 때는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한 15%에서 기본적으로 20% 정도가 비싸기 때문에 만약에 전체적인 수량이 좀 줄어들게 되더라도 가격 자체가 높아지게 되면 이제 질적 성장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이제 조선업 같은 경우는 지금 2008년 이후로 계속적으로 신조선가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이렇게 친환경 선박으로 넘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가격 상승 기조가 유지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물감이 좀 줄어들더라도 조선업황은 좀 성장을 할 것이라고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아무래도 질적 성장이 결국에 나타나는 것 자체가 산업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선업계의 트렌드 중에 하나가 요즘 암모니아 추진선 수주가 좀 늘고 있다는 거.
네.
전반적으로는 예전에는 중국이 만들고 전 세계가 다 사다 쓰는 거니까 물동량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는 뭐 유럽 거는 유럽에서 공장 세우고 미국에서 쓸 건 미국에서 공장 세우고 중국에다 공장 세웠더니 아주 불편하더라라고 하는 게 <laughs> 다양한 규제들이 그래서 나오고 있고 그래서 물동량은 줄어들 것 같긴 한데 이게 이제 선박에는 좋지 않은 거겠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이런저런 특수선들이 나와서 좀 그 공백을 메우고 있다는 뜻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웬만하면 싼 거 그냥 중국산 쓰지 하는 거에 대한 거에서 그래도 이런 거는 한국산 쓰는 게 좋아 하는 배 중에 하나가 LNG선이잖아요.
음. 맞습니다.
여기에는 또 요즘 변수가 있나요?
사실 이제 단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변수가 될 만한 요인이 있기는 했습니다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장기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좀 문제가 된 사건이 지난 1월 26일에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계류 중인 LNG 수출 승인 건들을 잠정적으로 중단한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보통 이제 LNG 수출 시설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뭐 에너지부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다양한 기관들에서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대통령이 잠정적으로 수출 중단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럼 이거 전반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지금 이미 선 승인된 대부분의 이런 프로젝트들이 각 산하에 대한 승인은 전부 다 나 있는 상황이고요. 최종 투자에 대한 승인만 납둔 이런 프로젝트가 다수이기 때문에 중단될 가능성 자체는 굉장히 희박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중단한다고 한 거예요, 그럼?
그래서 지금 이제 뭐 다양한 요인들이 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명목적 목표는 LNG 수출 시설에 대한 환경과 또 안보 영향도를 좀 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인데요. 아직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해야 되는 시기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재개 시점을 명확하게는 아직 언급을 하지 않았고요. 업계에서는 한 수개월 정도는 시간이 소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배경이 오히려 더 궁금해지고 있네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천연가스를 이제 수출을 많이 하는데
네. 맞습니다. 1위죠, 지금. 네.
특히 이제 러시아에서 석유, 가스 사다 쓰던 유럽 국가들 다 미국 거 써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등등 그런 것 때문에 수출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거를 갑자기 중단하려고 하면 이유나 배경이 좀 있어야 될 텐데 아직은 업계에서는 왜 그런지 모르겠다는 뜻이에요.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이제 얘기가 나온 거는 없고요. 아무래도 이제 대선발 영향이 좀 일부 있는 것이 아닌가 정도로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괜히 그러는 걸 것이다.
네. <laughs>
왜 그런지를 알아야 괜찮다고 설명도 할 수 있을 텐데 대체로는 일단 괜찮다고만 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특히 투자업계에서는
아, 네. 아, 맞습니다. 근데 이게 프로젝트 자체가 이제 최종 승인만 되어 있는 남아있는 상황이어서 이게 이제 뒤집혀질 가능성 자체가 낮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인 이슈 자체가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 또 승인되는 시점이 또 이제 행정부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기에 따른 변수도 예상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는 그 LNG 실어 나르는 배 만드니까 거기에 대한 영향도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일 텐데 그런 변수들이 있었다는 얘기군요.
맞습니다. 네.
네, 저희는 광고 잠깐 듣고 저희는 친절한 경제로 이어가겠습니다.
경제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즐거운 습관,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를 듣고 계십니다. 매주 처음과 끝에 찾아가는 특별한 코너, 친절한 경제가 이어집니다.
네, 오늘은 청취자 나영준 씨가 경제 관련 책을 읽다 보니까 신흥국들은 경제성장 초기에 선진국에서 자금을 빌려온다 이렇게 써있던데 그렇게 나라들끼리 돈을 빌려주고 빌려올 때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은행 대출 받을 때처럼 돈 빌리는 나라가 빌려주는 나라에 가서 계약서를 쓰고 받아오는 건지, 그렇다면 금리나 만기는 어떻게 정해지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을 보내오셨습니다. 외국에서 빌려온 돈을 흔히 외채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외채가 100억 달러다 그러면 우리나라 정부가 외국에서 빌려온 돈이 100억 달러인가 보다라고 생각은 되지만 사실은 정확히 말하면 정부가 빌려오는 돈이 아닙니다. 뭐 예를 들면 석유 사올 돈이 필요하다든가 자동차 공장을 짓는데 설비를 외국에서 사와야 된다든가 하면 달러가 필요한데 그러면 외국에서 돈을 꿔와야 되긴 하죠. 그런데 그 달러가 필요한 건 정부가 아니라 석유를 사다가 정제하는 정유회사나 자동차 회사가 그 돈이 필요한 거지 정부가 직접 그 달러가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다만 후진국에 있는 자동차 회사가 외국에 직접 돈을 빌리러 돌아다니면 이제 뭐 하는 회사인지 잘 모르니까 돈을 안 빌려줄 게 뻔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 돈이 필요한 그 나라의 은행이 외국 은행으로부터 달러를 빌려와서 다시 그 달러를 돈 필요한 자동차 회사에 빌려줍니다.
다만 후진국 은행은 은행조차도 신뢰하기 어렵기 때문에 선진국 은행들이 돈을 잘 안 빌려주려고 하고요. 그래서 보통은 후진국 은행들이 외국에서 돈을 빌려올 때는 그 후진국 정부가 보증을 해주고 돈을 꼬아옵니다. 결국 외채를 꼬아오면 그 달러는 석유회사가 쓰기도 하고 자동차 회사가 갖다 쓰기도 하지만 그 외채를 빌려오는 주체는, 그러니까 대출 계약서에 사인을 하는 주체는 돈이 필요한 그 나라의 은행들이고요. 정부는 그 뒤에서 혹시 이 은행이 돈을 못 갚으면 정부가 섬이라도 팔아서 대신 갚겠습니다라고 보증서에 도장을 찍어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정리를 하자면 우리나라의 외채라는 건 우리나라가 외국에서 빌려온 빚인 건 맞는데 더 정확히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은행들이 외국에서 빌려온 돈인 거고요. 그 돈을 우리나라 기업들이 빌려다 쓰는 구조인데 혹시 못 갚으면 은행이 대신 갚아야 되고 은행도 못 갚으면 정부가 갚아줘야 되는 이제 그런 계약입니다. 이자율은 그때그때 다르고요. 그래서 국가 신용등급이라는 게 참 중요합니다. 결국은 그 국가의 보증을 믿고 외국 은행들이 돈을 빌려주는 거니까 국가 신용등급이 높아지면 우리나라 은행들이 외국에서 돈 빌려올 때 싼 이자로 빌려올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만기는 뭐 그때그때 다릅니다. 이자를 조금 더 주더라도 긴 기간을 빌리고 싶으면 그렇게 하는 거고 뭐 한 3개월만 빌립시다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만기가 1년 미만인 외채를 단기 외채, 그보다 길면 장기 외채라고 구별하는데 단기 외채가 이자가 좀 싸기 때문에 꼭 나쁜 외채는 아니지만 우리나라 경제에 문제가 생기면 외국 은행들은 일제히 만기 연장을 안 해주기 때문에 단기 외채가 너무 많으면 위기가 왔을 때 갚아야 할 달러가 많아지는 문제가 있어서 정부는 이 단기 외채와 장기 외채의 비중을 평소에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질문 보내주신 나영준 씨께는 저희가 준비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진우였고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